유튜브 친구들 어, 반갑습니다. 이번 판은 그 돌풍 코그모인데 왜 다이아 사, 삼, 이 구간이냐? 어, 그 부캐 탑하는 챔피언 아이디 그걸로 지금 한 판 원딜 돌려가지고 유튜브 그 돌풍 코그모 알려드리려고 찍고 있는 거니까. 그 구간은 다이아 사 구간입니다. 이거 이거 다이아 삼, 사 섞여있네요. 다이아 삼, 사. 다이아 삼, 사 구간이고 그 전까지는 top으로 올렸어요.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. 얘 원딜로 올려놓고 top으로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니야? 라고 할 수 있는데 어, 전적 보이죠? 다 top으로 올렸는데 그 한 판 다시 하게 된 판이 한 판 있거든요. 이거 그, 그 클라 오류 때문에 패배 처리가 돼가지고 이 한 판 복구하는 겸 그 유튜브 영상 찍는 겸 이 아이디로 한 판 하고 있는 거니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채팅창이 아작이 날 거예요. 왜냐면 토토 느낌으로다가 트위치에서 포인트를 거는 그게 있거든요. 어, 그 때문에 <laughs> 채팅창이 상당히 아작이 날 거니까 뭐 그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이 판은 저희가 돌풍 코그모 할 겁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돌풍 코그모. 여기 와드 하나 박아주는 게 낫겠죠. 지금 여기 오리 하나 왔고 여기 리신 들어왔으면 인베 상당히 위험하니까. 여기 루시안 들어왔어요 지금.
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게 바꿔야 돼요. 와드를 박았으면. 선 레드 스타트네. 야, 여기서 싸움 좀 크게 날 것 같은데 이러면? 아, 나만 불안한가? 어, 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? 여기서 최대한 많이 때려줘야 돼. 이게 더블유 켜지고 취소 켜지면 그 코그모가 더럽게 세요? 약하지 않습니다. 물론 더블유도 없고 취속도 없으면 계약합니다. 맞딜 되게 세니까 그 포커싱이 마오카, 마오카이한테 되면 마오카이 그냥 두드려 맞는 포-, 그 아무것도 탱킹을 안 해주고 그냥 두드려 맞을 거라도 괜찮아. 어, 왜냐면 코그모가 딜을 다 넣을 거거든.
코트부 여러분 top에서 병느끼.
지금 마오카이가 일 레벨에 이 찍었잖아요. 그니까 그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마오카이는 지금. 근데 세트가 점멸이랑 플래시 둘 다 사용했었으니까 크게 관계는 없겠죠 지금. 막 압박받는 상황은 아니에요. 그 루시안한테 안 쫄아도 되는 게, 그 루시안 지금 저 콤보 쓰는 거 있잖아요. 저걸 루시안 상대할 때 이게 뭘 조심해야 되냐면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. 그것만. 루시안 첫 번째 평타 때릴 때 그 이를 안 쓰고도 평타를 때리는 그 거리만 안 주면 돼요. 그러니까 평, 이 평, Q평 하면 그건 좀 많이 아프거든요. 근데 이로 들어오는 거는 넣어봤자 이 평, Q 하고 평을 못 넣어. 어. 그래가지고 그것만 조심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거리 잴 때는 그냥 그 루시안 첫 번째 평타를 이를 안 쓰고 맞는 평타 사거리 그거 조심해주고, 그리고 두 번째가 이 Q각 이렇게 날라오는 Q각 이 두 개만 조심하면 루시안은 딱히 조심해야 될 거 없으니까. 이거 루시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돼요, 이 정도. 이득이. 누구 포커싱 해야 되는지 알겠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. 이게 코그모가 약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코그모가 약해. 약한데 코그모가 포커싱 안 된 상태로 코그모가 프리 딜을 넣으면 괴물이에요. 데미지가 되게 잘 나와. 그렇게 탁, 어, 하기 참 공감이 될라나? 이게 이해가 될라나? 방금 전에 그 마오카이가 먼저 포커싱에 들어가가지고 그럼 코그모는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구도가 나왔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럼 코그모 데미지가 진짜 되게 높은 거야. 게임이 전체적으로 조금 힘드네요. 아까 말씀드렸죠? 그 루시안 그 첫 번째 평타를 제가 그 평타를 W평, E평, Q평 하면 반피 넘게 나가. 근데 W 때리고 내가 W를 킨 상태로 딜교환을 하죠? 그럼 루시안은 E를 써야 저한테 평타를 때릴 수 있어요. 루, 그 루시안이랑 코그모랑 사거리 차이가 나기 때문에. 저는 평소에 오백이고 W 키면 육백오십이거든. 그 사거리 차이 이용, 이용해가지고 kiting 해주면 돼가지고. 기본적으로 이런 근데 kiting이 된다는 것 자체가 그 티어 차이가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저 친구가 지금 신발을 안 샀잖아. 그리고 세트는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그 딱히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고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그거만 조심하면 돼요. 이거는 조, 좀 많이 조심해야 돼. 세트 플래시 있어.
제압되었습니다.
뭘 조심해야 되냐면 그 제가 앞으로 그냥 막 나가지고 그러면 세트가 프리 걸어가지고 둘 다 그, 그 되고 그, 그 스턴 되고, 그리고 그 오리아나가 딱 육 렙 찍은 순간부터는 오리아나 공 그거 조심해야 되고, 자기가 뭘 kiting 할 때 조심해야 되는지 머릿속에 인지하고 어떤 상황에서 kiting하고 어떤 상황에서 그냥 빠지고 그 평타 교환은 언제 하는지 이런 거 머릿속에 담아두시면 좀 빡센 조합이잖아. 루시안 세트면 빡센 조합 상대로도 안 밀리고 플레이 가능하니까 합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전거리에서 오케이. 그리고
학살 중
그 리신이 Q 나한테 쏘는 거 그거 각 본 조심한 거예요. 저 상황에서 리신이 갑자기 저한테 돌 수도 있으니까 뭘 조심해야지 그 탁탁 머릿속에 생각해 두고 있으세요. 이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막 딜하면 그 빨려 들어가요. 그 빨려 들어가는 게 제일 위험한 거야. 어. 만약에 그렇게 빨려 들어가가지고 이기죠? 그러면 운으로 이긴 거예요. 그거는 그 그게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기 실력으로 이긴 게 아니라 그 점수가 그냥 점수만 오른 거예요. 말 그대로. 실력이 오른 게 아니에요. 하지만 이렇게 자기가 생각하면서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그 세트 이 땡기는 거, 각도, 그리고 오리아나 궁, 그 공, 그리고 적 리신 Q각, 그리고 뭐 루시안이랑 거리 조절해가지고 루시안이 평타로 시작하는 딜교환, 평, Q, 평, E, 평, W, 평 뭐 이런 거 안 당하도록 하는 게 이런 게 실력인 거예요. 나갈 수가 없네. 시야가 아무것도 없어서. 월식이 떴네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런 식으로 그 시야가 필요하면 핑을 찍으세요. 아군에게 도와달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좆됐다. 안 좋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만 하고 빠집시다. 충분히 이득이야. 그 부캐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그러면 안 돼요. 그 현지인 새끼들, 어, 좆같이 못하네. 각 개 못 보네. 어, 그거 하면 안 돼. 예. 그냥 패배를 하면 담담하게 받아들이세요.
포탑 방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못하니까 현지인인 거예요. 어, 당연한 거니까 거기서 막 불만을 가지지 마시고. 어, 참고로 전 탑으로선 현지인입니다. 어, 당연히 못하는 거예요. 현지인들은 못하니까 여기 구간인 거고 우리는 부캐잖아. 어, 그러니까 그 공사공 일오공이긴 한데 그 뭐라고 하지 말고 이길 각을 찾아야죠. 그러니까 우리가 점수가 높은 사람이 들이잖아요. 같이 싸우지 마시고. 또 빠졌죠? 저 친구들 이기면 되게 긍정적으로 게임 잘할 친구들이에요. 제가 말했죠. 그 평타로 시작하는 각 나오면 되게 세다고. 방금 이게 평타로 시작하는 각이었는데 이걸 왜 줬냐면 그 아군 그 피들스틱이 여기서 대기 타고 있었었잖아. 이게 제가 고, 그 공삼삼 루시안이었지? 얘가 왜 이렇게 세냐면 원래 세. 근데 왜 제가 지금까지 안 셌냐면 거리를 안 줬었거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거리가 나오면 원래 세요. 저거. 저 데미지가 원래 나와. 근데 이거 질 수도 있어. 지금 팀 스코어 되게 불리하고 그 쟤네 조합도 좋아가지고 우리가 질 수도 있어요. 아직 이긴 거 아니야. <laughs> 이런 거는 그 오리아나가 그 좀 뻔하죠, 이런 거. 어, 그냥 원래 원래 안 나가는 거고 이런 거. 그리고 방금 전에 이렇게 짤 수 있는 게 그 내가 프리랑 돌풍이랑 다 있잖아. 그러면 째는 거예요. 그러면 없죠? 없으면 째는 게 아니에요. 이런 째는 플레이 그냥 자기가 무빙 좋다고 막 째는 게 아니라 그 살 방법이 있을 때만 째는 거예요. 살 방법이 있을 때만.
이 정도 마무리하겠죠. 네, 제압골드가 이제부터 잘하겠죠, 제드도. 방금은 오리아나 궁극기가 없으니까 그러면 오리아나 입장에서는 절 살, 그, 죽일 방법이 없죠. 보조도 top에 보였고, 얘가 들어와도 그 마오카이가 지금은 W로 쳐내주겠죠.
포탑을 파괴
그리고 말파이트 궁 박으면 플래시로 피해야 돼요. 그 정도 반응해야 돼요. 그 정도. 자기가 뭐 반응해야 되는지 계속 생각하세요. 마오 집 가야 된대요. 이러면 선push 한번 내줍시다 라고 할랬는데 괜찮죠? 이러면 말파가 top에 보였으니까. 그러면 준비합시다. 버스트. 텔 탄다. 어디야? 여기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리아나 노플. 이 미드를 뚫고 나갑시다. 이거 지금 제가 그 루시안이 하려는 게 그 풀콤을 때리면 제가 죽어요. 그래서 지금 그 풀콤각을 보는 건데 내가 거리를 안 주는 거야.
전장의
이제 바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안전한 그 수단이 있을 때만 앞에서 째는 거예요. 방금처럼. 방금 제가 돌풍 있어가지고 짠 거예요. 돌풍 없었으면 세타한테 그 이거리 아예 안 줬어. 이플거리. 이렇게 천천히 게임 풀어나가시면 아, 이거 되게 불리했던 게임이고 아직도 막 그렇게 킬 스코어 보면 유리한 것 같진 않죠. 근데 여기까지 다 올 수 있어. 어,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. 이거 다이아 사예요. 어, 저 본캐에서 이, 이렇게는 못해요. 그냥 그 게임하는 플레이하는 방식이랑 불리할 때 역전하는 방법이 이렇다. 그 근데 이게 당연히 여러분들이라면 이렇게 안 돼요. 어, 저는 제가 구간보다 낮은 구간이라 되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돌풍 코그모가 사기다 이런 게 아니라 돌풍 코그모는 데미지는 잘 나오고 그 말라이너가 강한 애들이랑 나왔을 때 라인전을 어떻게 해줘야 되고 거리 조절 조심해야 되는 거 뭐 이런 거를 다 생각하면서 게임하라는 거지, 돌풍 코그모가 사기다가 아니야.
아니 이 판 딱 보였잖아. 그냥 루시안 그 평타로 시작하는 그 콤보, 평 더블, 아, 더블유 평, E 평, Q 평 그 콤보 나오면 반피 넘게 나가는 거 여기서 한번 보여줬고, 근데 거기서 왜 맞아줬어? 뒤에 피들이 있으니까. 딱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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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줬잖아요. 뭐 맞으면 안 되고 뭐 언제 맞아도 되고, 어? 안전한 그 보장 보험 보험이라고 하죠. 보험 있을 때만 탁탁 어? 다 말해줬잖아. 다 여러분들이 그냥 그대로만 하면 돼. 피지컬로 제가 뭐 피했어요? 아니요. 아무것도 안 피했어요. 말파 궁극기 플래시로 피했어? 아니. 아니 뭐 제가 뭐 했어요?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냥 거리 조절만 했어요. 거리 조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수 있다 이렇게. 돌풍 가는 이유 여기 딱 나오죠. 안전한 그 딜각이 조금 더 안쪽으로 가서 딜할 수 있어. 그럼 데미지가 그만큼 더 늘어난다는 거예요. 어, 돌풍 가는 이유. 여기서 딱 알 수 있죠.
포탑을
지금 top side 밀고 있고 미드 그 top이랑 bottom이랑 동시에 밀고 있거든요. 미드 안 걸리기만 하면 돼요. 미드. 이 정도는 지들이 알아서 하겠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사용 나가가지고 갑자기 막 미친놈들 되는 거 아니면 우리가 어? 야 말파 궁 있냐?
사라집니다.
이런 식으로. 이거 이, 이제부터는 거의 게임이 끝났어. 그냥 역전할 때 어떻게 역전했는지만 보세요. 여기까지 이제 거의 다 끝났고 역전 때까지 어떻게 갔는지 되게 불리했던 게임이잖아 솔직히 이거. 그것만 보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니까 대부분은 그냥 피지컬로 피하는 게 아니라 이런, 이런 식으로 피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런 식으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쟤네들은 저거 따도 못 이겨. 말파이트 궁극기가 이제 빠지면 쟤네들은 나를 저지할 수 있는 수단이 안 남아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피들 하나 잡는다고 끝이 아니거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굳이 싸워줄 필요 없어요 이거. 바론 있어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꿈이야 꿈.
예, 말파이트 거의 포기했네. 그 본캐로도 돌풍 코그모를 해드리긴 할 건데 오늘은 그 영상이 없어가지고 영상 올릴 만한 게 없어가지고 오늘은 이걸로 한 거고, 대충 느낌만 받아가지고 이거 완전 낮은 구간 아니야. 다이아 사, 삼 구간이니까. 어, 딱 예티 구간이에요. 예티 구간. 예티 구간이니까 완전 낮은 구간도 아니니까. 막템 히드라 갑시다. 히드라. <laughs> 내가, 내가 안 치니까 이거 하랬잖아. 이거 왜 그걸 했어? 왜 역배로 걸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아냐 팀원이 잘해서 그래. 원딜 없어도 사 대 오로 이겨 물결표 함 우물에 있어봐 그래도 이겨.
날뛰고
음, 아니야. 이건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이 판은 이제 이 애들 적팀 멘탈도 나가가지고 이제 이 거의 끝났는데 그때까지만 보세요. 그때까지만. 그 분리했을 때 어떤 거 거리 조절하고 언제 딜견하고 언제 딜견 안 하고 뭐 이런 부분, 이런 부분만 보시면 그 느낌이 오시면 본인 게임에서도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거니까 그 느낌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파괴했습니다.
다이아 사 구간이었어요. 다이아 사 구간. 이제 다시 이 아이디는 top으로 돌아갈 겁니다. 가끔씩 이런 식으로 top으로 올리다가 원딜 영상 찍을 때 이 아이디로 또 쓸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고, 이번 판은 승리했네요. 딜량까지 보고 나갑시다. 딜량이 당연히 이렇게 나오겠죠? 음, 오늘도 유튜브 영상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, 코그모 뭐 이런 식으로 하고 그 거리 조절만 조금 신경 쓰면 할만하다, 뭐 이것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도 다이아 사 구간이니까.